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솔로몬이 왕이 된 후에 이스라엘에 나타난 변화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백성들이 많아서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백성이 많아졌다라는 것은요, 당시에서는 축복의 의미로 사용되어진 표현입니다. 그리고 백성이 많다는 것은요, 삶이 어렵지 않았다는 겁니다. 삶이 어려우면 백성이 많아질 수가 없습니다. 먹을 것이 풍족했기 때문이고 주변 나라들로부터 위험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많은 백성들이 겨우겨우 살아갔다는 것이 아니라 먹고 마시며 즐거워했다라는 것은요, 그야말로 태평성대였다라는 의미입니다. 또한 주변에 블레셋, 애굽의 지경까지 영토가 확고했고 그 주변 나라들이 오히려 이스라엘의 솔로몬에게 조공을 바칠 정도가 되었습니다. 이웃 나라들이 조공을 바쳤다는 것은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넘볼 수 없을 정도의 막강한 군사력의 나라였다라는 의미입니다. 백성이 많고 풍족한 삶에서 아울러 군사력까지도 막강한 나라가 된 겁니다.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여기도 보면 부족함이 없게 하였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왕정시대 이전에 사사시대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사시대를 대표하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다라는 겁니다. 또한 그들의 삶에 깊숙이 뿌리박고 있었던 것은 우상, 우상숭배였습니다. 우상숭배를 숭배를 하는 목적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그 중심에 있는 것은요, 풍요를 위해서입니다. 우상숭배를 통해서 풍요로운 삶을 기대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에 떠나 있을 때는 그들에게 풍요라기보다는 더 어렵고 힘든 삶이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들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하고 그들로부터 침략을 당하는 그러한 삶이었다는 겁니다. 풍요라는 것은 우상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겁니다.
솔로몬 왕이 이스라엘을 잘 통치했기 때문에 풍요로운 것이 아니라 왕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섬기고 백성들도 왕의 그 바른 가르침 가운데 서 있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빈곤하지 않고 누릴 수 있는 풍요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단순하게 풍요로움이 곧 하나님의 축복이다, 이런 등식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반드시 풍요로 나타난다라는 것보다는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의 한 방편으로 풍요가 있다는 겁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는 누구나가 다 어렵지만 그 어려운 가운데도 찬송하며 기뻐하며 견뎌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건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원하는 것에 풍요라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좀 풍요로웠으면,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풍요를 위해서 달려가는 인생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가 목표를 두고 달려야 하는 것은 하나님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풍요, 그것을 경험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는 지금 풍요를 구하는 삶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구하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는 삶입니까? 풍요를 구하는 삶보다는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하며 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이십구 절에서 후반부까지의 내용은요, 솔로몬의 지혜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의 모래같이 하시니. 지혜, 총명, 넓은 마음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십니다. 이것은 삶의 풍요로움입니다. 여기에 넓은 마음은요, 마음의 폭이 넓다는 의미입니다. 마음이 폭이 넓다라는 것은 너그럽다라는 의미도 있지만요, 그것으로 인해서 세상의 깊은 지식이나 이치를 깨닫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 때문에 백성들도 지혜롭게 다스리고 또한 세상에 여러 가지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잠언의 말씀 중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다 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서 나 자신의 풍요로움은 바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선 삶이 될 때에 나에게서부터 풍요로움, 넓음이 주변으로 흘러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내가 고갈되어 있다면 결코 주변에 풍요와 넓음이 나아갈 수 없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삶에서 하나님을 바로 섬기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풍요를 경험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풍요가 물질의 풍요가 아니라 마음의 풍요, 넓음으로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믿음의 지혜를 전하며 보여줄 수 있는 나의 그 풍요로움을 나타내며 흘러보낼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솔로몬의 삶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풍요로움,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지혜로 말미암아 솔로몬이 어떻게 삶을 살았는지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풍요가 넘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이 많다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풍요로움으로 인하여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풍요와 넓은 마음들을 전하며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